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가루 보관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, 저희 집에는 이렇게 쓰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어, 보겠습니다. 자, 아, 전을 부치려고 하니까 지금 가루가 없어서 제가 가루를 통에다가 담을 건데요. 어, 그 사오면 저희가 이렇게 봉지에 있는 거 있잖아요. 봉지째 우리가 이렇게 붓거나 뭐 국자로 뜨거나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, 그렇게 사용하다 보면 얘를 흘리길, 흘리잖아요. 국자로 떠도 잘못하면 흘리고, 아니면 봉지째 하다 보면 너무 양이 많이 들어가고, 그래서 저는 요 천 씨씨짜리 우유, 어, 통에다가 저는 이거를 덜어서, 어, 써요. 근데 이게 천 씨씨를 담아 놓으면 그래도 꽤 오래 씁니다. 음, 저 같은 경우는 깔때기가 이제 이게 탈부착이 돼요. 이제 작은 구멍, 큰 구멍 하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건데, 작은 거는 빼고, 제가 얘가 구멍이 크니까 큰 거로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요. 봉지째 얘만 안에 얘를 덜면 쏟아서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튀김가루. 어, 통은 지금 천 씨씨인데 여기에 밀가루가, 가루는 오백 씨씨 정도 들어가요. 오백 그램짜리 이렇게 넣었더니 여기다 이렇게 딱 됐거든요. 이제 밀가루 같은 경우는 제가 일 킬로그램짜리 샀으니까 여유가 있고, 자, 오백 씨씨짜리 튀김가루를 넣고요. 이거 통에다가 하나하나 담았잖아요. 그래서 보면 튀김가루, 부침가루, 어, 밀가루, 네, 요거는 이제 통깨, 그 다음에 감자, 감자가요, 전분이 말고 감자 가루라는 게 나오는 게 있어요. 찹쌀가루, 저희, 그 다음에 이건 녹말가루예요. 어, 중국 음식을 주로 할 때, 음식을 좀 되직하게 할 때, 아구찜 할 때, 미더덕찜 할 때, 음, 해물 누룽지탕하고 뭐 이럴 때, 어? 요 이제 녹말가루를 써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통에다가 다 담았잖아요. 이렇게 해서 뚜껑을 꼭 넣어두면 얘가 벌레가 잘 안 생기고, 이제 먹을 때 이렇게 덜어 먹으면 흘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물론 얘를 통에 넣을 때는 조금 흘리는데 넣고 나면 쓰기가 너무 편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 싱크대에 요렇게 들어갔다가 요렇게 빼요. 그래서 필요한 거 이제 꺼내서 쓰면 되는데, 어, 저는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제가 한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